안녕하세요. 민성하우스의 김정환 팀장입니다. 오늘은 야당역 도보 이, 삼 분 거리에 있는 두드림하우스 현장을 다녀왔습니다. 두드림하우스는 실사용면적 서른한 평, 방 세 개, 욕실 두 개, 일 층에는 넓은 테라스가 있고요. 두드림하우스는 실내 인테리어가 상당히 이뻤는데요. 특히 이 집은 화장실이 상당히 고급스러웠습니다. 말로 표현하기보다는요, 영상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두드림하우스는요, 두 개 동이고요. 한 개 동은 단독 세대예요. 한 층에 한 세대씩 밖에 없고, 요 뒤쪽에 있는 동은 한 층에 일 호, 이 호 두 세대가 있고요. 들어가는 입구에도 계단이 없어서 유모차나 휠체어도 쉽게 들어갈 수 있어요. 이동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일 층 테라스 세대는 이 외부 지금 화단 공간을 테라스 데크랑 외부에서 안 보이게 벽면까지 다 설치를 해준다고 합니다. 한쪽만 있는 게 아니고요, 저 안쪽까지 한번 가볼게요. 이렇게 요 다용도실까지 여기까지 설치가 된다고 합니다. 작은 크기는 아니에요. 그럼 실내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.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면 일 층에 중간에 엘리베이터가 있고요. 씨씨티비 사각어깨 다 잘 붙여주고 있고요. 현관 입구에 화이트 톤으로 신발 수납장이 양쪽으로 이렇게 두 군데 있어요. 이 빌라의 인테리어는 이 골드 색상을 상당히 이쁘게 잘 쓴 것 같아요. 실내 영상에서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중문이 일반 삼용동 중문이 아니고 통유리로 돼서 백팔십 도가 열려요. 안쪽으로도 열리고 안에서 바깥쪽으로도 열리고, 좀 특이하죠? 실내 들어가 보겠습니다. 들어오면 주방과 거실이 이렇게 마주보고 있어요. 들어가 있어요. 바닥은 어, 화이트 톤 폴리싱 바닥으로 이쁘게 깔려져 있고요. 거실에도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, 이 빌라는 야당역까지 도보로 한 이 분, 삼 분이면 충분히 도달할 것 같고요. 주방에도 이렇게 키 큰 수납장이 이렇게 있고요. 이 주방에 아일랜드 식탁에도 일 구짜리 전지리, 전기레인지가 있고, 이 수전도 골드 색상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. 요즘 유행하는 많이들 하시는 짙은 쥐색 계열의 주방입니다.
그리고 아일랜드 주방 식탁 위에 이 전기 콘센트까지 다 있고요. 냉장고는 이쪽에 지금 수납장을 놨는데 여기에 어, 냉-, 스탠드 냉장고 두 대가 들어갈 수 있는 크기입니다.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상당히 넉넉한 크기의 안방이에요. 실면적 서른한 평. 어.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이 빌라는 두 개의 화장실이 상당히 특색이 있어요. 변기랑 무슨 카페에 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의 안방 화장실이에요. 샤워도 뭐 문 닫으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요 공간에, 요 공간에다가 화장대라든지 뭐 책상 같은 걸 놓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요 공간에. 이게 가장 작은 방인데요. 아이들이 사용하기에는 뭐 충분한 크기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거실 화장실, 이 메인 화장실도 음, 요 샤워 커튼만 여기다가 설치하면 어, 건식으로 충분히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여기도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개수되어 있고요. 세면되어 있고요. 이 작은 방에는, 이 작은 방에는 다용도실, 이 베란다가 따로 있어요. 어, 샤시는 다 지인 제품 거 썼고요. 또 이렇게 지인 제품 거 썼고, 일 등급 보일러 다 시공되어 있습니다. 역세권 빌라 중에서 이쁜 편에 속하는 두드림 하우스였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다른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